<laughs> 오자마자 과자부터 다시 먹.
음, 두 번째자 마지막 밤.
음. 음?
응?
과자 먹는 거.
어?
누가 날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어.
엄청 줌인됐다.
가! 나 쳐다보지 마! 말 알아들어. 일로 와봐. 응? 말 알아들어.
우와! 어? 예쁜, 예쁜, 예쁜.
가! 저리 가! 저리 가! 해봐요.
안 가는데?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면 움직이는지 알고 싶다.
그니까. 소리를 내야 되나?
아니야.
어? 움직인다. 헉? 언니 주민됐어. <laughs> 완전 주... 갑자기? 야!
진짜 알고 봤더니 자동이 아니었던 거 아니에요? 전 이걸 입겠습니다. 와.
<laughs> 빨리 해봐요. Up and down, up and down, up and down, up and down, up and down.
어! 이거 누가 조종하는 거 맞아?
오! 오! 무서워! 언니 나 이런 거 무서워!
<laughs> 지켜보고 있었어.
나 무서워! 이런 거 진짜 무서워. 나 소름 돋았어 방금.
야, 너, 너 진짜 혼자, 혼자 이러고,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야.
와 진짜 대박. 와 대박. Up and down, up and down.
이거 봐, 누가 이거, 이게 움직인다, 이제?
아 무서워. 완전 무서워.
어, 이거 봐. 어, 이거 봐. 이게 자동, 자동일 수가 없어. 어떻게 자동이야, 이게.
가요 우리.
그래.